샘플 로스터기도 사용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혹시 어떤 샘플 로스터기를 사용하고 계시고 그거를 또 샘플 로스팅하고 프로덕트 로스팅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프로바 샘플 로스터기 하나랑 이카와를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대체적으로는 일단 이카와랑 저희 프로덕트 로스팅 방식이 약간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입고 cupping이나 저희가 구매하기 위해서 cupping을 할 때는 대부분 그냥 프로밧에서 나온 샘플 로스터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샘플 로스팅을 대부분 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완전히 샘플 로스팅에서 했던 걸 프로덕트에 적용하는 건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게 단맛 위주의 커피일지 향미 위주의 커피일지만 판단을 하고 설계는 사실 아예 새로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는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프로파일 그대로 가는 건 아니고 얘에서 개성을 파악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보면 기존에 갖고 있는 또 이제 프로덕트용 뭐 자료나 이런 기존 자료들을 활용해서 하신다는 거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로그 프로그램은 크롭스터 사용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크롭스터의 혹시 장단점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크롭스터는 잘 이용하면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뭐 cupping 자료에 대한 기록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생두 재고량이나 쓸 수 있는 정보들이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기술들이 되게 좋다라고 많이 느꼈고, 그리고 그래프를 당연히 기반으로 하지만 그래프를 사실 기록해주는 로그 프로그램은 다른 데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도 크롭스터를 쓰는 건 저희가 일단 써왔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 크롭스터를 선택했을 때는 지금처럼 다른 프로그램이 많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고, 그때 썼던 이후로 뭐 온도계 시스템이나 이런 게 다 다를 거니까 저희가 볶았던 걸 기반으로 볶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자료 저장하는데도 엄청 저는 좋다라고 느끼고 있고, 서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호환성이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초반에도 말씀 주셨던 것처럼 모모스가 가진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기존에 쌓아놓은 자료들이 많다라는 건데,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크롭스터에 대해서 그래도 좋은 점에 대해서 많이 얘기는 해주셨는데, 그러면 사실 또 많은 로스터분들이 물론 그래프 중요하지만 그래프가 다는 아니다라고도 얘기를 하시는 것 같거든요. 혹시 로스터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매장에 있을 때부터 TDS 측정이나 뭐 각종 수치를 잴 수 있는 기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크롭스터도 그런 측정을 도와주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런 기기들이 한 단어로 굳이 얘기하자면 나침반인 것 같아요. 무조건 그 길이 옳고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길로 갔을 때 어느 정도 맞더라, 아니면 내가 이 길로 갔을 때 잘못 가더라도 돌아올 수 있는 나침반 정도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크롭스터를 썼을 때 분명히 프로파일은 너무 정상적인 건데 오히려 정상적이지 않은 것보다 맛이 떨어질 때도 있고, 이거는 분명히 bake 돼야 되는데 너무 커피가 맛있게 느껴질 때도 있고, 그래서 단순히 뭐 이렇게 무조건 그려져야 된다가 아니라 이렇게 그려졌을 때 커피가 이렇게 표현되더라, 그냥 본인의 기록용으로 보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프 자체에 대한 맹신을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참고용으로서 가이드하는 데 용도로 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저는 그게, 네네네, 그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소비자와 소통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궁금해요. 모모스는 워낙 큰 납품 업체이기도 하다 보니까 납품처가 되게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을 대할 때 어떻게 소통을 하시고 또 납품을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유의해야 하는 점들, 그런 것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일단 저희가 지금도 계획하고 있는 건 납품처 사후 관리를 좀 더 철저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히 매장에서 서비스하는 건 물론 매장 고객님들도 너무 중요하지만 한 잔의 커피지만 납품처에 나가는 거는 사실 수십 잔, 수백 잔, 수천 잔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납품처 사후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소통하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서로 가진 지식의 정도가 다르고 그 지식이 사실 누가 맞다 틀리다로 정의할 수 없는 관계다 보니까 일단 고객님이 말씀해 주시면 저희는 최대한 고객님 얘기를 많이 들어드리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점을 같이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처음에 로스팅팀에 왔을 때 사장님께서 저한테 바라는 거, 그리고 회사에서, 그리고 우리 팀원들이 바라는 게 모두가 너는 로스팅을 꼭 잘해야 돼, 모든 팀원이 로스팅이 완벽해야 돼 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어느 팀원이 로스팅에 좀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팀원은 뭐 추출이 될 수도 있고 기계가 될 수도 있고 여러 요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가진 로스팅 팀에서의 장점은 추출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납품처랑 소통할 때는 추출을 기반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로스팅적으로 사실 얘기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대부분 고객님들이 로스팅을 잘 모르세요. 그리고 로스팅에 대해서 그분들이 아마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다른 업체들도 로스팅이 탄 것 같다, 로스팅에 뭐 열이 안 들어간 것 같다. 근데 만약에 설사 그 제품에 문제가 없었더라도 고객님한테 저희가 뭐 아니요, 열 제대로 들어갔어요, 크롭스터 보니까 제대로 된 게 맞고 저희가 먹었는데 저희 말이 맞아요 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공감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고객님 힘드셨으면 어느 부분에서 힘들었는지 저는 추출로 많이 접근을 하는 편인 것 같은데, 뭐 당장 간단하게 고객님 저울은 사용하세요? 고객님 뭐 필터는 언제 바꾸셨어요? 그라인더는 혹시 청소하세요? 라는 등 그런 고객님들이 실제로 매장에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 위주로 소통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납품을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가이드라인, 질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제일 고객님들이 많이 하는 게 저울 안 쓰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일단 저울 쓰세요 라고 물어보면 저울을 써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라인더 청소에 대해서 여쭤보면 그라인더 본인이 쓰고 있는 기계가 뭔지 모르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이 아마 매장에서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 로스터 분들은. 그때 어떤 부분이 추출에 가장 영향이 많이 끼쳤는지 우선순위를 정해두고 나는 맨 처음에 이거부터 해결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걸 해결했던 것 같아 라는 질문 리스트를 적어두면 엄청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로스터리 카페 운영하면서 납품을 하고 싶으시면은 오늘 말씀은 한번 생각하셔가지고 가이드라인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스팅 트렌드가 요즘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로스팅 트렌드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없는 것 같고, 생두 트렌드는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뭐 가공 커피, 어떨 때는 뭐 발효 커피 등등 그런 부분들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저희가 생두를 접했을 때 굉장히 새로운 도전들도 많은 것 같고, 아, 이렇게도 접근할 수 있구나라는 방식의 생두 프로세싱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요즘에 좀 유행하는 약간 생두 프로세스나 생두는 어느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가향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가향 커피보다는 좀 더 커피가 깨끗하고 커피 특색이 나오는 걸 더 좋아하긴 하는데, 고객을 위해서 일단은 저희는 커피를 뽑고 있는 거니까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커피들은 가향이 들어갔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향의 임팩트가 또 있다 보니까 커피를 많이 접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에서 또 되게 흥미로운 포인트로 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뭐 이 부분은 워낙 의견이 다른 부분이 있어서 사실 막 누가 맞다 틀리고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냥 소비자의 선택에 <laughs> 맡기는 걸로. 카페 운영을 하게 되면 로스팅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본인이 원하는 바가 뭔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이걸 통해서 수익을 바로 창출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면 전 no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게 로스팅을 했을 때 아까부터 계속 얘기한 거지만 단순히 나 콩만 볶을래가 아니라 생두도 선정을 해야 되고, 생두 선정한 걸 보관도 해야 되고, 그리고 테스트 과정에서 분명히 로스가 생길 건데 단순히 생두 단가가 얼마, 그러면 얼마에 팔면 얼마가 남는다라는 단순한 계산으로 접근하는 거는 조금 위험한 발상인 것 같고, 만약에 내가 로스팅을 하는 카페를 꼭 운영하고 싶다라고 하면 저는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는 사실 다 해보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다들 공통된 의견이시기도 한데 오히려 원가 절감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생각보다 원가도 그렇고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로스터로서 전향을 하셨잖아요.
네.
지금도 이제 많은 바리스타 분들이나 커피 업계에 계신 분들이 로스터로서 전향을 또 생각을 하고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한 조언이 좀 있으실까요?
일단 저희가 촬영하는 곳이 너무 설비가 좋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커피를 할 때 로스터리 업체 중에 저희처럼 설비가 되어 있는 곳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엄청 힘드실 거예요. 제가 온천장 처음 갔을 때 저희가 그 당시에도 한 달에 로스팅을 10톤 이상 볶았었거든요. 근데 바가지를 한 번 퍼면 1.7kg였어요. 1.7kg로 10톤을 퍼야 되는, 물론 혼자 한 건 아니지만 그러면 진짜 손목도 많이 아프고 그리고 허리도 엄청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생두가 있어야 콩을 볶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생두를 옮겨야 되는데 저희는 지게차가 있지만 그땐 지게차가 없어서 70kg 마대를 그냥 업고 옮겼었거든요. 그럼 업고 옮기면 진짜 다리도 많이 아프고 허리도 많이 아프고 해서 육체적으로 일단 부담이 굉장히 많이 간다라는 거. 그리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는 서비스업이 안 맞아. 그래서 손님을 만나지 않으면서 커피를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어. 아, 그게 로스터겠다. 근데 전 그렇게 하는 분들은 전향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로스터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응대를 해야 되는 자리인 거거든요. 단순히 그냥 진짜 나는 손님이라 얘기 안 하니까 로스터가 좋아가 아니라 본인이 볶는 콩을 받는 납품처도 나한텐 고객인 거고 그 고객의 고객까지 어떻게 보면 나의 고객인, 그래서 더 많은 서비스를 해야 되는 자리고 더 많은 걸 봐야 되는 자리라서 서비스직을 기피하기 위해서 오는 포지션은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로스터로서 전향을 하신 거기 때문에 더 하실 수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늘의 <laughs> 드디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로스터로서 이제 2년 동안 하셨고 이제 앞으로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로스터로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저희 팀장님이 로스팅을 굉장히 오래 하셔서 10년이 넘으셨거든요. 그래서 로스팅적으로 엄청 지식도 해박하시고 경험도 많으셔서 처음 생두 접하는 것도 프로파일도 굉장히 빨리 잡으시거든요. 그걸 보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우리 팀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로스팅 팀장님을 따라잡으려면 엄청 오래 걸리겠다. 그럼 내가 잘하는 걸 해야겠다. 추출을 해야겠다. 커피 머신을 공부해야겠다. 물을 공부해야겠다. 좀 다른 분야를 좀 잘하려고 좀 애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도 그쪽 분야에서 좀 열심히 해서 성과가 있었고 지금부터는 로스팅에서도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출도 그리고 기계도 물도 로스팅도 많이 알게 됐을 때는 손님들한테 그리고 저희 팀원들한테 그리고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 해줄 수 있는 말들 그리고 경험들이 더 많이 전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커피를 먹었을 때 그냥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인 누구나 본인이 했던 걸 부정당하고 싶지 않아 하잖아요. 내가 커피 세팅을 잡으면 내 커피 맛있는데 왜 맛없다고 하지? 이건 로스팅이 문제야. 이게 뭐 저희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이 로스터리 업체의 콩을 받은 이 납품처도 마찬가지일 거고 대부분 그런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사례들을 좀 줄여주고 싶어요. 모든 분야에서 제가 어느 정도 이상의 수준에 이르게 되면 제 경험상 이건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저런 문제인 것 같아요. 물론 제 목소리가 전달되기까지는 더 많은 경력도 더 많은 뭐 공부도 필요하겠지만 그때까지 좀 오래 걸리더라도 저는 좀 다 같이 커피하는 그 순간이 그냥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누군가의 문제점을 찾는 게 아닌.
사실 로스터 토크로서 이 자리를 왔는데 오늘 인터뷰를 딱 하면서 느껴지는 거, 모모스 커피가 이렇게까지 어떻게 보면 개인의 작은 규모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큰 회사로 올 수 있을 때까지의 동력은 정말 운영진 대표님들 간의 노력도 있지만 또 같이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마인드도 정말 너무 좋아서 이렇게까지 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미 지금도 너무 많이 성장을 했지만 정말 세계적으로 더 나가기 위해서 지금 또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모스 커피가 앞으로 더 좀 확실히 기대되는 오늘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모스 커피의 고성운 로스터님을 모시고 오늘의 로스터 토크를 진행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커디터에서는 더 많은 로스터님들을 자리에 모시고 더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